오버워치 리그전 선수들이 입단합니다.
나 혼자 말했어. 걱정 마. 아닌데? 걱정 마.
그래.
선수들이 입단합니다. 따 따다다.
그래, 걱정 마.
그래.
이승주스 선수와 정진수 선수.
그래. 그래. 야야야야, 야, 저 뒤에 기현이냐?
따 따다다
그래.
아니 왜 또 안 되는데?
따다다 따따따따 따다다다.
과연,
어차피 너는 못해. 내가 어제 못해봤죠?
자, 지금 정진수 선수와 이승주스 선수가
어, 그래.
그래.
입장하고 있습니다.
나 안 하는데?
와, 빠바바.
아씨.
네, 참고로 저기 여기 저희 집입니다. 네, 모니터 개 크죠?
진수의 에임은 어떻게 될까요?
자, 자, 저희 근데 저희 집 모니터 개 크죠?
너보다 내가 진짜 좋아. 내가 루시오는 내가 너보다 잘.
헤헤. 어.
자랑하고 있어, 혼자.
<laughs> 자, 지금 정진수 선수가 게임에 입단했습니다. 정진수 선수 루시우를 들었습니다.
아 뭐야?
오,
과연 진수의 에임은
정진수 선 정진수 선수는 근데 하, 참고로 집에서 오버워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의 에임은?
어떨까요?
아, 오버워치 빨리 타서 나랑 하자. <laughs> 오, 써, 쌌어요. 좌클릭을. 네. 네, 지금 팀원들이 힐 받으러 다 오고 있어요. 네, 잠깐만, 루시오 에임이 심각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아낭나이나스의 정진수 선수 뒤로 빠졌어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하기 전이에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일단 장전하고 뒤로 빠졌죠. 볼륨 높이고, 어, 바스티온. 아, 우클릭 일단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일단 빠졌습니다. 네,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숨었어요.
이거 다 이거 바로 끝났어.
<laughs> 아, 이거 패배가 있어요.
이것이 아니야.
네, 그러면 <laughs> 네, 마침 영상 찍는데 좋은 기회였습니다. 자, 다 한 판 더 하세요.
네.
몇, 몇, 몇,
야, 바로 졌어요.
아니야, 잠깐 이거 다시 하라고 그치?
<laughs> 네, 바로
몇 초, 얘 몇
다시 하는 거죠?
졌어요.
초 만에 끝났어. 몇 초 만에 끝났어.
맞아 맞아.
아니야, 일 분 삼십칠 초 만에 끝났어, 정확히.
아, 웃겨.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아 빨리.
나 오늘 소리가 들려.
야.
아니야.
와, 이런 시간에 연속 다섯 명 처치.
야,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수 나오면 대박이.
안 나오는데요?
나온다.
돌아라 돌아.
왜 적팀을 해주죠?